삽시간에 토사와 함께 물이 넘쳐서 그야말로 목숨을 건진 것만으로도 큰 다행으로 생각하고, 아비규환이 있죠. 밤에 다 일찍 자면, 자는 사이에 그 늦게 물이 넘치면서 이번에 저 어마어마한 토사와 함께 물이 넘치고 집, 지붕까지 다 차는 걸 보고 자연이 무섭구나, 이렇게 무서운 걸 처음 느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이 밤늦게 비록 좀 너무 큰 칠흑 같은 정전도 되었지, 암흑 속에서 추위와 함께 우리 제, 제 친구도 팬티만 입고 나와가지고 일일구로 구조를 받은 그런 사례가 있었는데, 그야말로 그때 상황에서는 뭐 이루 비참의 비참이었습니다. 아, 정말 자원봉사자라고 하면은 저희들이 지금까지 베풀어 보지도 못했던, 말로만 자원봉사 자원봉사 했는데, 저희들이 이렇게 큰 사고를 당하고 자원봉사자들에게 그 한번 은혜를 입고 나니까, 아, 자원봉사자의 그 중요함은 정말 새삼 그 잊고집니다. 그분들에게 감사함이란 뭐 이루 말할 수 없죠. 정말 자발적으로 오시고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그분들에게 은혜란 언젠가는 갚아야 되는데 저희들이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너무 하여튼 가슴에 그 자원봉사의 감사함은 꼭 가슴에 묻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서 지내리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